하나뿐이 없는 아들, 그것도 편안하게 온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갈기갈기 찢겨서 돌아가시게 하려고 이 땅에 보내주신 겁니다. 모든 아기들은 태어날 때 축복받죠. 어이구, 그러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태어나심은 고난의 출발점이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 대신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얼마나 애틋한지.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 때로는 나의 변명, 때로는 핑계, 또는 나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부정적인 얘기 드리고 얼마나 우리는 안타까운 모습이 많습니다. 이제는 이 명절을 맞이하면서요, 그 하나님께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친필로 편지를 쓰면서 말미에서 이런 글을 썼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공감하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받습니다. 말씀 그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손 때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복 받습니다. 이번 명절은 그와 같은 축복의 날이 되어야 됩니다. 신명기 칠 장 십삼 절은요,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빽빽한 글씨가 있는데요. 한번 어떠한 약속을 했나 보십시오. 읽어봅니다. 시작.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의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아멘. 누구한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이처럼 따놓은 약속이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려면 여호와께 돌아가야 됩니다. 그리하여 무거운 상처도 싸매 주시는 하나님, 나를, 나의 영혼을 살려주신 하나님, 나를 세워주는 그 하나님께 돌아가셔야 됩니다. 구월 추석 명절을 우리가 맞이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러한 축복이 멈추지 않는 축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그런 마음으로요, 반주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 시간 이처럼 한번 찬양으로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 사랑하는데 뭔 군더더기가 필요 있습니까? 그냥 그분 자체가 사랑합니다. 예수님이니까 사랑합니다입니다. 이번 명절은 이와 같은 고백이 있는 우리 가정들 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세워가십니다. 그러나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으리니. 제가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협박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 되라고요. 하나님의 약속 지키면 잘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정들, 이번 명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 가정이 복받고 우리 가문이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성경대로 살고 부지런히 가르쳐야 합니다.
내 믿음의 유산을 이어가려면 우리 자녀들에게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해야 되는 겁니다. 칠 절 말씀인데요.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내 자녀에게 시작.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자녀들에게 말씀을 기회가 되면 전하라는 얘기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얘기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아무리 많은 유산 물려주면 순간적으로는 좋겠지, 아이들이 살아갈 때. 그러나 그 유산, 그 물질 갖고는 세상에 만족함을 못 누립니다. 뉴스에서 많이 보잖아요. 돈 많아봐야 뭐합니까? 마약에 찌들어가지고 결국에 쇠부랑 차고. 돈 많으면 뭐합니까? 물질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되어서 아이들이 타락하는데, 그 물질을 사용할 수 있는 지혜가 뭡니까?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이 우리 아이에게 들어가면 그 삶 가운데 등불이 되어줍니다. 말씀이 우리 아이들이 갖고 있으면 어둠을 밝히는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유산 물려주십시오. 많은 물질도. 그러나 더 중요한 말씀도 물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디모데서에서는 하나님의 양육의 최고의 비결인 성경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 뭘 줍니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 다음 십육 절 말씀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겁니다. 바르게 할 수 있고요. 십칠 절 말씀이요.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면 어떤 능력이 옵니까? 그 말씀 이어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춥니다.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있으면 이 세상에서 영향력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 아니 우리 스스로가 먼저는 말씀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뭘 주든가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며 내 길의 빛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믿는 부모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 가문에 복이 흐르게 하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새기고 자식에게 성경을 전해야 됩니다. 그것이 부모의 의무이죠. 집안에서 성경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 사실상 잘 안 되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탁교육 맡겨야지요. 교회 학교에 맡겨야지요. 교회 열심히 다니게 하셔야지요. 교회 나가는 시간마저 빼앗지 말고 더 나가라고 하셔야지요. 그런데 가끔은 직분자들조차도 공부 때문에 주일도 못 지키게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얘기 아닙니다. 저기 미개한 나라의 얘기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걸 아셔야 돼요. 말씀이 서 있으면 아이들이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그 말을 꼭 기억하십시오. 어릴 때 배운 하나님의 말씀은 돌에 새겨진 글씨처럼 마음 가운데 새겨진다 합니다. 돌에 새겨진 글씨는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뭐가 외부, 외부의 압력이 있어도 돌에 새겨진 글은 결코 깊게 더 파여 있습니다. 어릴 적때, 어릴 적부터 주신 말씀은 그와 같이 우리 아이들한테 새겨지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요, 유년 주일학교가 귀하다는 거고요. 또는 어떻습니까? 교회학교가 귀하다는 겁니다. 그때 받은 말씀이 각인되기 때문입니다. 비록 방황할 때는 타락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러나 그 말씀이 돌에 새겨진 말씀이 있으니까요, 방황하다가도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명절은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친척들 만나면 이 말씀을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전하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음식 만드십시오. 나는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데 명절날 가서 제사 음식이라고 안 만들어, 그러지 마십시오. 만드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전을 부칠 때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붙이십시오. 열심히 십자가 그리면서 붙이십시오. 하나님, 이 전을, 이 전을 먹을 때마다 말씀으로 바꿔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제사 문화가 있는 가정이 있다면 아이고 우리 가정 아직도 제사 지냅니다. 그러지 마시고 제사 지내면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셔라. 하나님, 제사 문화가 예배 문화로 바꿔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중심 문화로 바꿔 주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때가 되면 반드시 무너뜨려 주시고요. 언제부턴가 추도 예배로 바꿔줍니다. 제사는 죽은 사람을 위한 것이요 추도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아주 큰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명절 때 늘 부딪히는 이 내용인데요. 우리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서 담대하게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하든지 우리에게 열린문의 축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다윗이요 솔로몬에게 이런 유언을 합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이렇게 유언하죠. 이 절 시작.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삼 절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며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솔로몬에게 다윗은 유언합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어라 라고요. 용기 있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요. 믿음에 담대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면 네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다 형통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 끝까지 책임질 수 있습니까? 책임 못 지거든요. 끝까지 책임지시는 정말 믿을 만한 그분은 우리 하나님이시죠. 오늘도 약속하시죠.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형통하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 이 가르침대로 우리 자손들이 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듣는다면 우리가 죽어서라도 우리 자녀들은 우리는 마음껏 평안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 명절은 그와 같은 우리의 모습이 되시길 원합니다. 가장 최고의 선물인 예수님 그 이름을 전하기 원하겠고 우리 가정과 우리 가문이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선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경외하는 가정 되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늘 세워있는 가정이 되시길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세워줄 줄 믿습니다.
추석을 준비함에 있어서 먼저 이것부터 준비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들 많이 준비하셔서 주 안에서 교제 나누고 주 안에서 정말로 평화롭게 나누고 출입도 지키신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해서 즐겁고 또한 복된 명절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외칩시다. 믿음의 유산, 하나님의 복.
믿음의 유산, 하나님의 복.
이 제목만 기억하신다면 이번 명절 승리할 수 있다 믿습니다.
아멘.
이와 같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넘치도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